아직 몰라. 근데 쟤도 강등이라. 안돼! 그렇지. <laughs>
오.
부담 없어. 어? 아, 안녕.
야, 나 튕겼다?
난 안 먹어.
으아! <laughs> 계속 튕겼었잖아.
아,
나 아트록스가 이번에 엄청 세져가지고.
진짜 트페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.
진짜 뭘 가야 될지 모르겠다. 진짜 무슨 잡동사니도 아니고.
아, 이 친구도 귀족이네. 아, 뭐야, 귀족끼리 싸움이야? 아, 씨.
끝나나? 끝나야 되는데.
그렇지.
식빵은 맨날 저렇구나. 부침개를 먹기 위한.
너무 애매한데?
<laughs>
어우, 씨, 너무 세게 맞았다.
아, 근데 이게 나는 안 질라고 해도 왜 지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이 게임의 묘미지. 그럼.
홈라리 범위 이상이잖아. 근데 마법사 1렙으로 놔도
와, 씨, 뭐야, 벌써 사막마야? 아, 크면은 무섭겠는데.
그럼 이거 문제 있는데 그러면
뭐야, 나 세 번째야? 아이씨, 아이템을 못 먹잖아, 이러면. 먹을 수 있구만.
1피로?
P2인가? 예, 2P로 느낌 있게 스무스하게.
괜찮아.
이게 하나가 떠줘야 되는데.
오,
아, 하필 얘를 만나가지고, 씨.
이겨.
이겼어, 이겼어.
해야 되는데?
어?
야, 그래.
<laughs>
카직스가 엄청 셌네.
와,
천대. 마법사 중에서.
렙업 해주고, 깡딜 넣어주고.
아,
얘 좀 아껴야겠다. 그렇지. 아! 극혐이구만, 그래. 돈이 나와버렸네.
<laughs>
전령아.
어? 좋구요. 이렇게 되면 또 느낌이 다르지. 또 만났구만요. <laughs>
와, 요들이네, 요들.
좋아요.
크게 맞았어.
요즘은 네, 버리자. 아, 우선은 이게 더 세겠다. 아우, 젠장할 불츠, 씨.
불치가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.
터져버렸네.
오케이.
<laughs>
약하게 맞았고. 어? 저게 살아남았어? 후회하게 해주겠어. 곡궁을 준걸. 강등시켜버려. 이 친구한테도 넣어주고. 좋고. 아이고 참 애매하게 나와버리네. 이 친구는 다.
왜 솔라리를 일렬로 바꿨을까?
피가, 필드가 늘어났어요.
오케이, 그렇지. 이제 돌릴 필요가 없어졌네. 자, 아이템 잘 떠주자. 이거 해적을 포기했는데 아이템이 잘 떠줘야지.
음.
자, 아이템이 과연? 짜라라란.
호구만 그래.
좋아, 하나 더 주고. 이 친구 넣어주고. 이제 좀 안 써도 되겠는데 돈을.
이거 뉴메타냐?
강등 메타지 이게 바로.
아, 속상하네, 이번 거.
<laughs> 계속 강등 메타 한다. 어우, 얘도 악마네. 오케이, 저거 땡겨버려. 그렇지. 때리고 강등시켜버려. 오, 진화 이거.
어, 나 진짜 큰일 났다.
와.
이거 죽나?
오케이, 강등시켰고. 두 번 강등시켰다. 와, 이거 이긴 건데. 와, 공속 차이다 이건. 너무 아깝고. 얘 또 만났네. 아,
어, 이겼어, 근데.
너무 발렸는데?
이겨버렸.
초가스가 바로 죽는 게 크네. 이걸로 가자. 아, 하나만 뜨고 렙업하자. 친구야. 친구야? 친구야? 어. 와, 20원 썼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네. 심각한데? 야, 안 돼. 렙업을 시켜버려야겠다, 그냥.
아,
이거는 어쩔 수 없다. 렙업을 시켜야 나오든 말든 하지.
아.
그래, 여기까지 하자. 사실 얘가 그렇게 필요가 있을까? 아니야, 필요 없지. 아우, 서풍 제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, 이거?
이번만 버티자. 아, 이번만 못 버티겠다. 아, 어묵 피가 너무 안 들어가는데? 아, 죽었다.
여기서 봐야 돼, 여기서. 여기가 문제다, 여기가. 친구야. 난 너무 강등검만 고집했나? <laughs> 이게 떴다고? 그럼 이거 넣어줘야지. 자, 이제 이 친구한테 넣어주는 게 낫겠다. 강등을 못 시키네.
안 돼!
강등 멋쟁이네.
원래 강등 멋쟁이지 내가. 강등이 생각보다 안 걸리네.
들어가시고. 하나만 더 걸쳤다, 하나만.
걱정이구만. 아, 지금 너무 약한데. 아, 와, 씨, 원펀제드 만났네.
아, 걔 생각보다 약해.
나 한 방에 녹아버렸는데?
아,
내가 지금 너무 약하네. 생각보다. 이기긴 했는데, 아, 이긴 게 이긴 게 아니구만.
뭐야,
돈이 안 떴어. 아, 뭐냐, 캐릭이 안 떴어.
여거다.
아, 이 친구 넣어줘도 문제인데. 아,
아, 니거, 니 AI다.
그렇지. 아직 모른다.
진짜 안 뜬다.
아, 검은 닭 걔 엄청 세던데. 어쩐지, 씨.
자, 원펀제드 집으로 돌려보냈고.
다 강등시켜버려 그냥. 그렇지. 쇼진? 얘는 그냥 잡겠지. 삼성이 3개인데, 씨.
아니, 근데 이 파쇄검을 누구한테.
아, 근데 어차피 4등 안에 들긴 했구나 지금. 아, 그렇다면 맘 편히. 너무 안 뜨는데 근데? 아, 이 친구네. 방금은 이겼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
와, 빈결 진짜.
그렇지. 아이고, 너무 안 뜬다. 아트에 모든 걸 걸었구나 거의.
진짜.
초가스가 궁 쓰기가 쉽지가 않네.
아, 근데 나 진 거 같아.
일단 난 끝났고.
아,
아, 근데 앞으로 나왔구나 이 친구. 삼성 4개다.
야, 넌 삼성이 많구나.
잠깐만, 이 친구를
이렇게 맞춰. 이렇게.
케일이 잘 해줘야 되는데. 아, 너무 앞에 있다. 근데 얘 일부러 앞에다 뒀네. 제발 아트. 아, 아트 안돼. 켈 때리면 안되지.
아, 그리고 제가 아이템이 너무 잘 떴어.
그렇지. 그렇지. 케일의 힘이다 요 녀석아.
이겼네.
그럼 아, 불치 삼성이 무시 못한다니까. 나이스.
한숨을 못 쉬겠구만.
너 나한테 케일만 뜨면 큰일 난다 너. 아, 까비 아깝소. 곡궁 먹어야 되잖아 이러면. 아, 곡궁 별론데. 아, 연운을 넣을 걸 그랬네. <laughs> 아,
이게 진짜, 야, 쟨 템이 진짜 잘 떴다.
3 강등검. 아, 왜 제일 끄냐. 반대로 놔야 되네. 그렇지. 쏘기 전에 죽이고.
아, 점점 뭔가가, 야, 크기가 점점 막 하나씩 준다?
<laughs> 그럼 강등의 힘이지.
어우, 근데 졌어, 너.
안 줬어?
아니네?
뭔 소리야. 아직 몰라. 근데 쟤도 강등이라. 안 돼! 그렇지. <laughs>
오,
얘가 그러면 위치가 저러니까.
제 것도 같이 봐야 돼. 그럼.
그러니까 아칼리 끌어오려고 했잖아 지금. 불치가. 뭐야, 왜 안 끌어와. 아, 근데 나이스 했다. 잘 끌었다 지금.
진짜 막 크기가 막 하나씩 줄어. <laughs>
그럼 3강등검인데 다 죽어버려야지 이 자식들. 이 자식들아. 3강등검이다 이 자식아. <laughs> 좋았어요.
축하드립니다.
아, 강등검.